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침 새벽 6시인데요. 동명항에 나와 보았습니다. 자, 지금의 배들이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파도는 조금 높은 편이네요. 오늘 오후에 비가 예보돼 있어 가지고 오늘은 아침 일찍 한번 나와 봤습니다. 자, 여기 어선이 아침 조업을 마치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배는 동명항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낚시하기에는 별로 지장을 줄 만한 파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높은 편이네요. 자, 영금정에는 요즘 고기가 나오지 않는 것 같아 갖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안 계십니다. 저쪽 끝쪽에 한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나오셨네요. 자, 날씨는 하늘이 잔뜩 흐려 있습니다. 파도는 좀 높은 편입니다. 자, 파도가 쳐서 열이 물이 넘어가면 파도가 좀 높은 겁니다. 자, 열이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 물이 넘어오는데요. 바위 사이로 이렇게 넘어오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찔금 넘어왔네요.
자, 바람은 별로 많이 불지 않습니다. 고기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이 있는데 고기를 잡으셨나 모르겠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금정에는 오리 한 쌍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습니다. 사람들은 안 보이네요. 저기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고요. 예, 낚시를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고기가 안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 조업을 마친 배가 열심히 달려오고 있네요. 자, 영금정에는 뭐 특별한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파도만 좀 높아졌고요. 날씨는 잔뜩 흐려 있고, 바다에는 어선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